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오늘 미니카샵에 오랜만에 이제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제 방문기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앞에 있는 진열장부도 좀 살펴볼까요? 와, 예쁜 차들이 이렇게 전시가 네, 늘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어, 날씨가 오늘 좀 추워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슈코라든지 타이니 그리고 그린라이트, 아무래도 미니카샵의 메인 라인은 예, 그린라이트이죠. 그래가지고 그린라이트 제품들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슈코도 예, 독일에서 만든 예, 슈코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에요. 위에는 이제 뭐 가게 왔다 갔다 하는 손님들이 이제 어, 올린 그 커스텀도 이렇게 있네요. 예. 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예, 저번에는 이제 그 미셸 아무래도 그린라이트랑
어, 새로운 이제 소방차 종류도 여러분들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미국에서
네, 타이니 소방차들. 네, 이번에 이게 이제 또 새로 이제 들어온 거고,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리뷰했었던, 네, 스카니아 소방차가 이렇게 또 잔뜩 있는 부분이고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레미콘도 이렇게 있네요. 히노 트럭. 예, 히노 트럭을 이제 토리빈 좋아하시는 분들 히노 같은 것들, 예, 그걸 좋아하시니까 뭐 이거를 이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백구 번의 예, 경, 어, 강아지 경찰차, 예, 피디, 피, 피디 유라에서 Police Dog Units라 해가지고 메르세데스 벤츠 비토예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위에 부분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예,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예, 앰뷸런스, 그리고 하이에이스 앰뷸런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오디 벤츠 스프린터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네요. 어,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이거는 이제 미니쿠퍼예요. 이제 약간 큐알코드 컨셉으로 만들어진, 예, 자막 버전으로 만들어진, 예, 그런 미니쿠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약간 공사용 차량인데 이제 흙을 퍼다 나르는, 어, 그런 트럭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이 미니쿠퍼 시리즈 새로 들어온 것들이에요. 보시게 되면은 와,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역삼지 좀 아예
이 클래식카 레이싱카 같은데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 영국 국기로 이렇게 되어 있는 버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린 큐알코드 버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클래식, 그 레이싱카 클래식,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녹색 버전도 있네요. 그 다음에 어, 걸프, 예, 걸프, 걸프 도색으로 되어 있는, 예, 아주, 아주 예쁘네요. 그 다음에 예, 이건 좀 약간 다른 버전 같은데, 네, 이것이 검정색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MINI GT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번에 미니, 맥라렌 세나 은색 버전으로 이렇게 또 새로 출시가 되어서 이렇게 입고가 된 부분입니다. 라인 이어서 보도록 해볼게요. 어, 보시게 되면 제가 얼마 전 리뷰한 우라칸도 입고가 되어 있고, 리버티워크 제품들이 많이 입고가 되어 있는데, 리버티워크, 비엠더블유 엠포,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요즘에 제가 기대하고 있는, 어, 벤틀리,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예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색 컬러가 있는데, 어, 녹색 컬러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온 부분이네요. 아마 이게 실제 박스보다 아마 실제 제품이 더 아마 색깔이 좀 더, 어, 밝은 색깔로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밑에도 쭉 살펴보시게 되면은, 네, 토리빈을 좋아하실 만한, 네, 칼소닉, 네, 칼소닉 버전으로도 미니지티가 이게 또 새롭게 출시를 해준 부분이고요. 어, 혼다 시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어서 볼 수 있게끔, 디테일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요. 토미카하고 이제 금형 자체가 다르고 굉장히 이제 어, 무게감 있는, 어, 미니카라서 굉장히 이제 퀄리티가 좋은 미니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쉐보레 콜벳, 이번에 쉐보레 콜벳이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쉐보레 콜벳 신형 금형으로 이렇게 나온 빨간색 버전하고 그 다음에 검정색 버전이 이렇게 또 있는 부분입니다. 그 옆에는 제가 지난번 리뷰한 비엠더블유 엠쓰리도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이게 MINI GT 이번에 그 주차장 패드, 네, 주차장 패드가 미니지티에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뒤에 이렇게 어, 그, 그림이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네, 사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니까, 어, 공간이 협소하신 분들도 굉장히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주차장 패드가 되, 되, 어, 되겠습니다.
저희는 그냥 보셔 볼 금액 보고 바로 세금 계산서 발급해 드리는 네네. 쪽에 보시면
대단지의 격식.
여러분 찾아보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나홀로 집에서 그 도둑들이 타고 다니는 차 있잖아요. 예, 도둑들이 타고 다니는 그 밴이 이렇게 또, 예, 일 대 사십삼 스케일로 이렇게 또 나와준 부분이네요. 와, 이건 진짜 영화랑 정말 똑같이 생겨서, 어, 진짜, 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나온 밴입니다. 보다 보니까 히치앤토 시리즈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드리지 못했었던, 예, 걸프 클럽, 예, 포드 클럽 왜건으로 이렇게 나온 걸프 버전으로 나온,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나온 버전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스모키 밴디트라 해가지고 좀 옛날 영화인데 헐리우드 영화에서 이제 경찰관들의 이제 추격전을 이제 다루는 그런 영화인데요. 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예, 거기 영화에 나오는 그 장면 테마에 맞게끔 이렇게 또 디자인돼서 나온 부분이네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곧 있으면 리뷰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번에 새로 출시한 핫퍼수트 시리즈고요. 네, 삼십육 시리즈고, 예, 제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예, 폭스바겐 골프 엠케이 원, 그리고 포드 폴리스 인터셉트 유틸리티, 네, 매사추세츠 경찰 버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제가 추천해드리는, 네, 뉴햄프셔, 예, 겨-, 주 경찰이고 다치 차저, 예, 다치 차저 금형은 어떤 주로 나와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에이엠씨의 메데터 해가지고 약간 클래식한, 아, 그런 경찰차, 위스콘신주 경찰차로 이렇게 나온 부분이고, 나머지 이제 두 종류는 캘리포니아주 경찰차하고 그 다음에, 어, 시카고 경찰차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이 두 종류는 지금 아예 보이지가 않는 부분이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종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 그 원카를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종류가 많이 있으니까요. 하나하나씩 보면서 어, 이런 것도 뒤에 보시게 되면은 뭐 예쁘죠. 또 시리즈가 있는 거라서 모으면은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노엘 라벨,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에 나와서 맞춘 그 전기줄 공사하는 뭐 그런 트럭인 것 같은데 아주 이것도 클래식하면서도 예쁜, 네, 그런 미니카네요. 그다음에 아, 이건 캘리포니아 경찰차. 예전에 제가 한번 리뷰했었던, 네, 포드 브롱코 천구백구십오 년도 버전. 음, 이거는 할리우드 시리즈에서 나온 우편차인데요. 네, 여기 치어스라는 이 미드에서 나왔던, 네, 드라마인지 영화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기에서 나왔었던 우편차 버전으로 이렇게 또 출시가 된 부분이고요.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해볼게요. 어, 다치 모나코. 네, 이것도 예쁘죠. 네, 클래식하면서도 이렇게 데칼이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 그린라이트는 이런 게 모으는 맛이 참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모키 밴디츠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와 다르게 이제 한 가지 one car 버전으로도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게라지, 게라지 미니, 어, 비틀 다치 차저 쉐보레 몬테카를로 천구백오십육 년도 포드 에프 백인데, 어, 보시게 되면 제설차 버전이라서, 네, 또 이제 겨울 테마에 맞는, 네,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거 같은 all-terrain, all-terrain 버전인데, 어, 이거 약간 뭐 커스텀하기 좋은, 좋은, 네, 그런 흰색 금형이죠. 쉐보레 노마드인데 이것도 약간 뭐 클래식하면서도 뭔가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음, 다치 모나코 이거는 이제, 어, 캐나다 경찰 버전이에요. 몬트리올, 예, 케벡, 퀘벡주 경찰차인데 천구백칠십사 년도 좀 약간 클래식한 맛이 있죠. 어, 지프, 지프 디제이 오. 예.